이 사람이 우려하는 건 뭐냐면 본인이 꼭지에 살까봐. 그럼 그 기간 동안 언젠가는 한번 꼭지를 맞아요. 근데 이제 내가 뭐 한 이 년 딱 했다가 딱 도망가려고 하면 이제 완전 이제 최악의 상황이 올 수 있죠.
렘군님, 저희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한 분 댓글을 캡처를 좀 해왔어요.
네.
이분의 고민을 좀 해결해 주세요.
뭐 적어주신 걸로는 전세금, 대출금 제외하고 순자산이 십삼억 정도 되고 셋 다 정리해서 한 채로 가고 싶은데 과연 그게 맞을지. 그 다음에 뭐 영끌에서 파크리오 보고 있는데 이게 토호제 이후에 많이 올랐으니까 야, 지금 사는 게 맞을지 관망하는 게 맞을지, 아니면 갈아타기 하는 금액대로 이십억 초반 정도 가능할지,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이 좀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이분은 뭐 현실적인 고민을 더 적어주신 것 같고 뭐 이런 유사한 고민을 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이제 이분은 좀 금액이 좀 많은 케이스인 거지, 자산 오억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, 삼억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, 뭐 이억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, 저는 다 똑같은 케이스라고 보긴 하거든요. 이분이 결국 원하는 답은 뭐냐면 하나로 갈아타는 게 맞을지 아닌지 요거 하나 확실하게 얘기해 주면 좋겠다.
네.
두 번째는 뭐냐면 갈아타기 한다면 사실 이분은 이미 뭐 파크리오 같은 걸 이렇게 째려보고 있긴 하지만 지역 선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거 듣고 싶은 거고, 그 다음에 토호제처럼 이렇게 많이 오른 지역 있잖아요.
음. 음.
일급지들, 이런 지역들을 오른 금액에 사도 되는지 안 되는지, 차라리 관망하는 게 좋을지, 그러니까 타이밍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분은 좀 스페셜하게 보니까 또 딩크 부부고 아이도 없다 보니까 사실 뭐 혼인신고를 뭐 안 해도 되긴 하니까, 그래서 혼인신고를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하게 됐을 때 뭔가 부동산적으로 또는 세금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있을지 이런 걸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질문이 있으면 전 당연히 추가적으로 이제 뭐 혹여나 똘똘한 채를 갈아탈 때 주의해야 될 점, 그 다음에 이분이 물어보진 않았지만 갈아타기를 똘똘한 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로드맵, 이런 부분들도 하나같이 궁금해 하세요. 이런 요소들을.
그걸 다 해결해 주시면 완전 이번 구독자분 럭키네요.
이거는 뭐 거의 일 대일 컨설팅인데요.
네.
네. 근데 사실 한계가 좀 있어요. 왜냐면 이분이 원하는 것만 적어놨지 이분의 개인 상황을 저는 아무것도 모르거든요. 뭐 소득이 얼마인지, 지출을 얼마나 하는지, 저축을 어느 정도로 하는지, 왜냐면 그걸 알아야 뭐 대출 같은 것들도 얼마나 해야 되는지 알 수 있고, 그리고 또 다른 또 다른 뭐 금융자산이나 그런 자산 내역도 모르고 있고, 또 어떤 일을 하는지, 혹여나 둘 중에 한 명이 또 뭐 퇴사 계획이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따라 저는 달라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.
아.
뭐 이런 분들은 제가 푸릉에서 대면 상담을 이미 지금 진행하고 있기도 해요.
아, 그거는 그러면은 이런 개개인의 상황을 다 들어보고 일 대일로 솔루션 해주시는 거예요?
맞아요. 다만 일 대일로 하진 않고 이제 네 명 그룹 상담을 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개인의 어떤 것들을 미리 다 받고 제가 다 준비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곤 하죠.
음.
그리고 대면 이런 것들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그냥 이제 뭐 똘똘한 채 찾고 싶은 분들은 뭐 내 집 마련이라는 수업을 통해서 또 뭐 진행하기도 하죠.
그거는 그럼 온라인이에요?
뭐 오프라인으로 주로 많이 하려고 하죠.
아,
네. 근데 어쨌든 뭐 그런 수업이나 상담이 아니더라도 이분에게 엄청 깊은 이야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이니까 또 열혈 구독자라고 적으셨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좀 도움되는 이야기를 오늘 좀 이 시간에 좀 많이 풀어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.
네, 그럼 첫 번째 질문인데 이분의 경우로 하나로 갈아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여러 개를 보유하는 게 좋을지 궁금해요.
네. 네. 이거는 이제 연예인들의 부동산 월드컵 영상 나중에 막 올라갈 것 같은데 그 영상을 보면 전 답이 있다고 보거든요.
네. 음.
당연히 하나로 가는 게 무조건 유리해요. 왜냐하면 돈이 무조건 분산돼요. 지금 이분이 갖고 있는 것도 뭐 서울에 아까 성동구에 하나, 뭐 경기도 광명에 하나, 그 다음에 분양권 하나 들고 있지만 그 분양권이 나중에 입주하게 되면 또 돈이 분산돼요. 돈이 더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하나의 돈이 세 개로 분산되어 있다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수능, 수능 시험을 쳤어요. 사백 점 만점이에요. 삼백 점 받았어요. 대학교를 가는데 세 군데를 들어가고 싶어. 점수를 쪼개. 백오십, 백 점, 오십 점을 쪼개가지고 어느 대학을 들어갈 수 있겠어요?
아,
너무 극명한 예시죠. 부동산도 똑같거든요. 합쳐야 좋은 입지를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근데 왜 좋은 입지를 사야 돼요? 라고 물으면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물음표가 뜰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지금 이분이 갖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. 아파트 매매 가격 다 합치면 얼마인 줄 알아요? 이분이 지금 아까 갖고 있다고 한 거 있잖아요.
아,
뭐 행당한진에 뭐 십오억대, 광명에 뭐 구억대, 그 다음에 김포에 있는 것도 이래저래 하면 아마 한 오억 정도 할 겁니다.
뭐야.
실제 분양 가격 다 따지면.
음. 와, 그럼 삼십억이에요?
그러면 이게 지금 이십사억에 거의 한 삼십억까지 가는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삼십억이 결국은 이게 총 자산이에요.
아,
이거를 쪼개서 세 개를 갖고 있는 게 좋을까?
음.
삼십억짜리 하나를 갖고 있는 게 좋을까? 그 정답은 사실 너무나 명쾌해요. 이게 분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결론은 너무 간단하죠.
네. 답이 너무 간단하게 <laughs> 나왔는데요.
네, 네. 그리고 사실 양도세 측면에서도 하나를 가져가는 게 비과세 받기에 너무 좋아요.
그럼, 음. 그러면 언급해준 아파트가 세 개인데 갈아타기를 한다면 어디를 사는 게 좋을까요?
네. 내가 어, 갖고 있는 자금에서 이분이 뭐 대략적으로 뭐 십삼억 언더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그거는 이제 전체 금액인 거고 과연 이 금액을 다 넣어야 될 거냐, 이건 또 다른 이야기예요.
음.
모든 사람들이 이거를 내 전재산을 다 넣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얼마 정도 넣을 거냐에 따라 지역은 완전 달라져야 된다. 그러니까 내가 지역을 선정해 놓고 나는 이 지역을 사야 되기 때문에 이 돈을 다 넣어야 돼. 이렇게 가면 무조건 영끌할 수밖에 없죠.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이 돈에서 안전하게 이 돈을 빼놓고 이 돈만 투자할래 라고 정하는 게 필요하고 그 돈에 맞춰서 지역 선택을 해야 돼요. 사람들은 무조건 어디가 돈이 될까요? 어떤 지역이 좋죠? 라고 하면 강남이 좋죠? 그럼 강남요? 그럼 제 돈 다 넣어야 되겠네요. 이렇게 결론 나오거든요. 그렇게 하는 거 되게 위험하다. 그래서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금액을 먼저 정하셔라. 그리고 금액을 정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지역을 찾기보다는 저는 그냥 아파트를 바로 찾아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본인이 딱 십억이면 이걸 가지고 살려고 하는 아파트 매매 금액대는 뻔히 나올 거예요. 내가 만약에 대출을 얼마 하냐에 따라 매가가 정해지고요. 혹여나 뭐 갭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금액이랑 전세가 합치면 그게 총 매매가죠. 그러니까 내가 살려고 하는 아파트를 그래도 한 다섯 개, 많게는 열 개 정도 이렇게 뽑아놓고 이 아파트들 중에 어디가 제일 좋은 거냐는 못 찾습니다.
음.
정답이 없어요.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떤 걸 사면 안 될지 X를 먼저 치세요. 그럼 몇 개가 남을 거예요. 사실 그 아파트들은 대부분 사도 되는 아파트예요. 너무 모, 못, 못난이만 아니면 사실 된다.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사실 내 집 마련할 수 있지. 결혼하고 똑같거든요. 조건을 한 스무 개 놓고 담배 펴 안 펴? 술 마셔 안 마셔? 뭐 야근 많이 안 해? 아 이건 난 죽어도 안 되는데. 뺄 거 빼고 나머지 다섯 개 뭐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제 그랬을 때 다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런 식으로 가야 된다. 그리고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거를 혹시 단계 단계별로 한다고 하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일단 내가 가용 자금으로 살 수 있는 그 최대 금액대 아파트를 한 열 개 정도 뽑아 보셔라. 뽑는 것까지 쉬워요. 선택이 어려운 거지. 자, 그 다음 뽑았다고 하면 각 아파트의 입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보실 텐데 아마 입지를 잘 모르니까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하면 시세라도 열심히 보셔라. 그게 두 번째예요. 시세를 볼 때 현재 시세만 보지 마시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십 년 동안에 각각의 아파트가 누가 더 비쌌는지 같이 비교해 보셔라. 그때 매매가만 비교하지 마시고 전세 가격도 같이 비교하셔라. 어디가 더 비쌌는지. 그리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미래 호재도 좀 보셔라. 그리고 사람들이 잘 안 보는 마지막 학군에 대한 정보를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파트를 살게 되면 초등학교, 중학교 어디 갈 수 있는지 잘 모르면 소장님한테 물어가지고 그것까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무조건 몇 개 아파트가 마지막에 딱 남을 거라고 봐요.
음.
그리고 이제 그분이 실거주할 거냐 갭 투자할 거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, 만약에 실거주를 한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한 뭐 조금 더 좋은 아파트가 있고 그거보다 조금 더 안 좋은 아파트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. 금액이 한 일억 이상 싸요. 그럼 사람들이 이걸 갖고 싶어 해요.
네.
근데 지역이 다르다고 생각해봐요. 하나는 뭐 성동에 있고 하나는 마포에 있어요. 또는 더 멀리 있을 수도 있죠. 하나 동작구에 있고 뭐 저기 뭐 강동구에 있을 수도 있고. 근데 그랬을 때 저는 아파트를 따지기보다는 내가 어디에 실거주했을 때 더 만족하는지 그 불편함의 정도를 수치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비용 자체가 사실은 내 돈을 투입한 거랑 똑같거든요. 불편함 자체가 비용이에요. 불편함이 너무 크면 사실은 돈을 더 벌어도 더 번 게 아니거든요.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체크하시면 딱 좋지 않을까 싶어요.
근데 잠실 파크리오는 이미 많이 올랐던데 이렇게 많이 오른 아파트를 선택해도 되나요?
네. 저는 결론적으로는 된다고 보죠. 왜냐면 그만큼 수요가 많고 좋으니까 오른다고 보는 거고, 그리고 다 같이 올라가고 있는데 입지가 좋으니까 좀 더 먼저 올라가고, 먼저 올라가다 보니까 좀 많이 오르고, 또 비싼 입지다 보니까 똑같이 십 퍼센트만 올라도 억 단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사람들이 기대하는 건 뭐냐면 내 집을 팔 때는 좋은 가격에 팔고 <laughs> 비싼 가격에 팔고 내가 갈아타는 건 싸게 사고 싶은데, 그거는 우리가 하급지로 갈 때만 가능한 거예요.
음,
상급지로 갈 때는 그거는 불가능, 애초에 불가능해요. 그게 시-, 하락장에 해도 불가능하고 상승장에서 불가능하고 노멀할 때 해도 불가능하고 그냥 불가능한 거예요. 음. 상급지로 갈 때는 그냥 무조건, 어, 좀 오른 가격에 살 수밖에 없다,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. 다만 우리가 이제 보유하는 기간이 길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이 우려하는 건 뭐냐면 본인이 꼭지에 살까 봐 그걸 우려하는 거죠.
음, 맞아요.
이게 꼭지가 아닐까. 우리가 십 년 이상 보유하잖아요. 그럼 그 기간 동안 언젠가는 한번 꼭지를 맞아요. 그러니까 그 꼭지를 한번 피해갈 수 없어요. 그걸 사자마자 꼭지를 맞냐, 한 중간쯤에 맞냐, 마지막에 맞냐, 한 번 두드려 맞아요.
음. 오, 다른 관점이네요, 진짜.
근데 이제 내가 뭐 한 이 년 딱 했다가 빡 도망가려고 하면 이제 완전 이제 최악의 상황이 올 수 있죠.
아, 그때는 꼭지 막 그렇게 되네.
꼭지 샀다가 막 바닥에 팔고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죠. 근데 좋은 거를 사서 최소 뭐 팔 년, 십 년 보유할 생각으로 샀을 때 그 누구나 어떤 천재도 샀을 때 하락장을 맞아요. 비티에스가 한남 더힐을 샀는데 하락장을 피해갔을까요? 뭐 강남에 있는 제일 좋은 아파트 샀는데 하락 안 했을까요?
음.
다 하락했거든요. 이십 퍼센트만 하락해도 삼십억짜리가 이십, 이십 퍼센트면 육억, 팔억씩 내려가는 거예요. 그 하락장을 피해갈 수는 없다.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기분이 조금 나아지죠.
<laughs>
훨씬 나아지죠. 불안함이 되게 사라지죠.
그렇게 생각하니까 조금 더 편하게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초보자일수록 더 입지가 좋은 거를 사야만 한다는 결론이에요. 네.
그래도 이렇게 이제 아파트 한 채 살 때 큰 돈이 한 번에 들어가니까 조금은 신중해야 될 것 같은데 갈아탈 때 주의사항 같은 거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아까 제가 얘기한 마인드로 샀던 사람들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누가 문제가 됐는지 알아요?
봐봐, 좋은 입지에 샀는데 십 년을 보유할 생각을 샀어요. 근데 어떤 사람이 문제가 됐냐면 너무 심하게 영끌하고 대출 레버리지 일으킨 사람들이 문제가 됐어요.
음.
예를 들어 이천십일 년도에 집을 샀어요. 그냥 좀 안전하게 좀 여유자금도 확보해놓고 샀으면 됐는데 집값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빠졌거든요.
아.
근데 매매가만 빠지지 않고 전세가도 같이 빠졌어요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알아요? 만약에 누군가가 영끌해서 갭 투자를 했어요. 이십억짜리 샀는데 삼십 퍼센트 빠졌어요. 전세가가 오억이 빠졌다는 소리거든요.
음.
그럼 오억을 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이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거의 신용불량자 가깝게 되는 거죠. 완전 초, 초, 초 급매 팔거나 또 안 팔리면 뭐 답이 안 나오는 거고. 이 결국은 뭐냐면 무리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냥 버티면 대부분 회복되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근데 무리했던 사람들은 그, 그거를 유지 자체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죠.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저는 당연히 무리하지 않으면 큰 사고는 안 일어난다, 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주의사항인 것 같아요.
어, 그럼 이분이 만약에 파크리오를 산다고 가정하면 어떤 아파트부터 파는 게 좋을까요?
네. 당연히 못난이부터 팔아야죠. 그래서 김포 팔고 광명 팔고 마지막에 성동 팔아야죠. 왜?
아,
가격 상승도 이 팔리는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기간 동안에 제일 비싼 게 더 많이 올라요.
네.
제일 많이 팔아야 되고, 또 이 양도세 세금 측면에서도 아무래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급지가 낮은 것들이 시세 차익이 적을 거거든요.
음,
그런 것도 팔고 좀 시세 차익이 있는 거를 제일 마지막에 팔아야 또 비과세를 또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순서대로 파는 게 노멀 하겠죠.
음. 그러면 갈아타기 한 다음에 넥스트 스텝은 어떻게 될까요?
네. 갈아타기를 하고 나면 돈이 이제 없겠죠.
네.
그러면 또 엄청 고민할 거예요. 어떤 고민하는 줄 알아요? 한 이 년 보유했는데 얘가 올라요. 그럼 어떤 생각하는 줄 알아요?
팔까?
그렇죠. 어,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팔까? 근데 그걸 팔고 뭐 살 수 있겠, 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? 더 상급지로 보통 가야 되는데 어떤 생각하냐면 그 시점 됐을 때 여러 변화가 생겨요.
음,
예를 들어서 지금은 서울 중심으로 올랐는데 이 년 지났더니 어? 인천에 있는 것도 오르네? 어, 인천 재개발 이게 어, 옛날에는 진짜 시세가 저렴했는데 이제 좀 올라가네? 아, 그러면은 이걸 팔아가지고 내가 저평가된 곳에다가 여러 개를 그냥 분산해 두면 어떨까? 이런 생각을 또 하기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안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뭘 자꾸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좋은 걸 잘 지키고 가만히 있어라. 이게 제가 하고 싶은 조언이에요.
음,
그러면 저는 그 다음 뭐 해야 돼요? 할 게 없잖아요. 얘기하거든요.
네.
뭘 해야 돼? 좋은 걸 가졌는데 가만 가고, 가지고 오면서도 다른 애들보다 얘가 더 많이 올라가는데 왜 뭔가를 해야 되냐는 거죠.
음, 음,
그리고 그냥 돈 열심히 모아라. 모은 다음에 시드가 생겼을 때 그 돈을 합쳐가지고 더 좋은 곳으로 갈아타기를 하라. 그리고 몇 년을 지켜봤을 때 분명히 또 좋은 시기가 올 거다. 근데 렘군님 뭐 좋은 시기가 온다고 했지만 또 상급지로 갈 때 돈을 무조건 많이 보태야 된다면서요. 똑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특정 시기에는 좋은 기회에 아파트가 등장을 하거든요. 어떤 게 등장할 수 있냐면 입지는 더 좋은데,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뭐, 자, 올림픽파크 포레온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입지가 정말 좋잖아요. 근데 사람들이 그 시기에는 이 아파트를 엄청 무시했거든요.
맞아요.
무시하고 강동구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게 뭐 가격이 웬 말이냐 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순간들이 항상 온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아파트가 유독 다른 아파트보다 시세 상승을 많이 했어요.
음.
일반적인 뭐 헬리오시티 투자하는 것보다 그 저점에 올파포 선택하는 게 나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내가 만약에 뭐 성동구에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그때 이제 노멀하게 뭐 파-, 파크리오 갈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좀 저평가, 크게 저평가되어 있는 올파포 같은 아파트 찾아가지고 딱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아무나 쉽게 찾을 수는 없죠. 왜? 이건 노멀한 아파트가 아니니까.
음.
근데 그렇지만 그런 시기는 꼭 온다. 그런 아파트는 꼭 등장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시하고 있어야 되고 그 녀석의 입지를 객관적으로 펼 수, 평가할 수 있는 입지력이 있으면 과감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준비하는 기간 동안 그 실력을 쌓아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.
음, 또 이분들 특이한 게 혼인신고를 아직 안 하셨던데 혼인신고가 부동산에 뭔가 영향을 미칠까요?
네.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분들은 지금 총 세 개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거든요. 혼인신고하고 나면 한 세대가 세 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삼 주택자가 되는 거예요.
음, 네.
근데 지금은 각각의 세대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한 명은 뭐 최대 일시적 이 주택, 한 명은 일 주택자가 되니까 그냥 팔면 비과세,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, 마지막 하나 남은 것도 비과세, 계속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죠. 근데 만약에 혼인신고해버리면 자칫 잘못하면 비과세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실제 이렇게 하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
음,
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지만 혼인신고를 안 하고, 그러니까 혼인 합가 신고를 안 하는 거죠.
음.
아예.
혼인 합가 신고가 뭐예요?
결혼은 했지만 지자체에 혼인신고를 해야 되잖아요. 그것만 안 한, 안 한 거죠.
음, 아, 혼인신고를 안 했다.
네. 이걸 안 하면 법적으로는 안 한 것처럼 보이니까.
근데 제 주위에도 결혼식만 하고 안 한 친구들이 있어요.
한 일, 이 년 뒤에 하는 분들도 꽤 많아요.
어, 음.
사실 뭐 그런 영향이 있죠. 근데 이분이 만약에 갑자기 지금 혼인신고를 해버린다, 혼인합가를 해버린다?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
아, 비과세 못 받을 수도 있겠네요.
바로 이제 삼 주택자가 되는데, 다행스럽게도 혼인으로 인한 일시적 이 주택 또는 혼인으로 인한 일시적 삼 주택에 대한 세금 특례가 있어요.
음. 아, 그런 것도 있어요?
네. 사실 저도 이거 이용했거든요.
아. 어? 레몬님도 결혼할 때 그거 했어요?
네, 저도 한 일 년 뒤에 신고했거든요.
와.
저도 똑같이 일시적 이 주택, 와이프 될 사람이 일 주택 합치면서 일시적 삼 주택이었죠.
어, 와.
네네. 근데 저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 이제 세금 혜택 받으려고. 근데 정작 저는 세금 혜택을 다 못 받았어요. 왠 줄 알아요?
음.
그 다음에도 집을 계속 샀거든요. <laughs> 집을 계속 사가지고 집이 뭐 엄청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뭐 일시적 삼 주택이 아니라 뭐 일시적 뭐 십 주택 넘어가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였고, 저는 뭐 그래 세금 내면 되지 뭐 일반 과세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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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진행했던 경우고, 이제 이분이 만약에 이제 비과세를 받고자 하면 지금 일시적 이 주택보다 혼인으로 인한 일시적 삼 주택은 굉장히 까다롭고 복잡해요.
아무 소용이 없었네. 아, 음,
그래서 이 정도가 되면 세무 상담을 한번 받아볼 필요는 있습니다.
음, 어,
이거 신고하기 전에 정확하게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제가 언제 어떤 물건을 부터 팔아야지만 정확하게 비과세 되는지를 확인을 다 하고 진행하는 게 좋죠.
음. 근데 이분들은 아무래도 자산이 많으신데 오억, 삼억, 뭐 일억 이 정도 자산이 있다고 해도 똘똘한 한 채란 답변이 변함이 없는 거네요.
네. 그렇죠. 그거는 같죠. 돈이 없어서 우리가 못 사는 거지 그 답이 변하진 않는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이제 그 보유자금으로 내가 살려고 하는 목적 자체가 그냥 뭐 무난한 아파트 하나 정도 사는 정도의 컨셉인지 아니면 진짜 조금 더 투자자 모드로 진행하는 투자인지에 따라 저는 좀 다를 수 있다고는 봐요.
네. 음, 음,
뭐 예를 들어서 투자자 컨셉 이런 거예요. 음, 수도권에 국한하지 않고 전국 베이스로 저평가된 물건을 그게 뭐 재개발이든 분양권이든 다 종목까지 가리지 않고 저평가된 물건을 어떻게든 찾아서 내가 안전마진을 확보한 것만 사겠다. 이러면 투자자 컨셉이에요. 그 다음에 경매 기반으로 처분 나는 무조건 싸게 사겠다. 이것도 투자 컨셉이고, 그 다음에 내가 뭐 사가지고 허름한 걸 다 인테리어 해가지고 단타 위주로 진행하겠다. 이것도 투자 중심이죠. 근데 이제 내 집 마련 컨셉은 그냥 적당히 무난한 걸 하나 사가지고 몇 년 보유하다가 적당히 팔아서 돈 좀 벌어야지. 이거는 대부분 다 그냥 내 집 마련 컨셉이에요. 내 집 마련 컨셉에서 특히나 수도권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흐름이 똑같잖아요. 흐름이 똑같기 때문에 거기서 저평가된 단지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
음,
그러니까 그 경우는 똘똘한 한 채 중심을 가는 게 맞다.
음.
근데 전국 베이스를 넓히게 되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지금 서울이 올라가고 있죠.
네.
나중에 한 오 년 지났는데 서울이 만약에 그때 고점 찍고 내려간다 생각해봐요.
어,
근데 그 오 년 동안 지방 중에 어떤 도시가 계속 하락했던 지역이 있다고 생각해봐요.
네.
거기는 그때부터 오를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흐름이 완전 다른 지역들은 항상 있거든요. 이제 그렇게 투자를 하겠다고 하면 이건 완전 투자자 컨셉이죠. 그러면 똘똘한 한 채가 아니라 다르게 접근해도 됩니다. 근데 지금 제가 만나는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무난한 하나 지금 사고 싶어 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똘똘한 한 채 사셔라 저렇게 많이 권유를 하죠.
그 만약에 이분들이 투자자 컨셉으로 들어간다면 실거주보다 전세 끼고 매매가 나은 거네요.
네. 저는 일단은 전세 끼고 사든 실거주를 사든 아파트 하나 정도 그냥 적당히 살 거라면 투자자 컨셉은 아니라고 봐요. 일단 다 그냥 내 집 마련 컨셉이에요.
아,
내 집 마련인데 실거주 할 거냐 말 거냐 정도 차이가 있는 거고, 근데 실거주 할 거냐 말 거냐 차이에서 이것만 체크해 보시면 돼요.
네.
좋은 곳에서 거주하고 싶냐 안 그래도 되냐, 이걸 먼저 평가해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남 구석배기에 저는 빌라에 거주해도 됩니다.
음,
그런 분이 있다고 하면 아마 갭 투자가 나을 거예요. 거주 비용이 정말 작게 들어가니까 남는 걸 다 투자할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만약에 에이, 저는 그래도 뭐 최소 마용성 정도는 거주해야 됩니다. 제가 뭐 전세 살든 뭐 어찌 하든 말이죠. 이렇게 해버리면 그럼 거주, 거주 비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. 그럼 거주 비용을 빼놓고 또 투자 비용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. 어딘가 갭 투자하려면.
네.
그럴 바에는 그냥 실거주 겸 투자하는 게 낫죠. 하나를 뭉쳐가지고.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거주 비용을 얼마까지 줄일 수 있느냐에 따라 선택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 렘군님이 아까 주의사항에서 이제 뭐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했는데 똘똘한 한 채 샀을 때 어쨌건가 뭔가 대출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비율을 한 어느 정도로 잡으면 될까요?
네. 네. 네.
월소득에?
뭐 실거주를 하는 분들은 대출을 많이 할 거고요. 또 또 이제 갭 투자하는 분들은 대출보다는 이제 전세를 끼고 사겠죠. 이제 그 둘 다 좀 주의사항이 있는데, 대출을 진행할 때는 아무래도 매달 대출 이자를 감내해야 되고 원금 상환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런 거죠. 그냥 뭐 본인 월 소득의 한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자 낼 수 있으면 뭐 무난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네.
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천만 원을 벌어요.
음,
근데 이제 대출을 진행합니다. 한 사억을 대출을 땡겨요.
네.
월, 월 소득이 천만 원인 사람이 내 집을 마련하면서 한 십억짜리 집을 샀는데 대출 사억을 하는 거죠. 레몬님 괜찮을까요? 물어보잖아요. 그럼 사억이면은 일억당 사십만 원이니까 백육십만 원이 대출 이자가 나가요.
네.
근데 천만 원 대비 백육십은 작잖아요.
네. 네.
괜찮습니다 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의 지출 내역을 꼼꼼히 봤더니 매달 한 구백을 써. 맨날 외식하고 막 해외여행 가고 막 그런 사람이 예를 들면, 그럼 그 사람에게 백육십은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.
네.
백육십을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돈을 오백밖에 못 벌지만 지출을 뭐 이백밖에 안 하고 삼백을 저축을 하고 있어.
음,
그러면 사실 백오십도 그렇게 과한 금액은 아닐 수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조건 소득만 볼 수는 없고 진짜 본인이 저축하는 금액 대비 얼마 정도를 우리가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느냐, 이것까지 봐주는 게 맞긴 하거든요.
음, 네.
그러니까 내가 버는 금액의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, 그리고 또는 지출 다 빼고 순 저축할 수 있는 금액에서 한 팔십 퍼센트 이내 정도여야 되지 않을까.
음, 음, 네.
그 이자 부담이. 이 두 개를 비교해서 작은 금액이면 되지 않을까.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갭 투자를 하는 경우는 저는 역전세가 얼마든지 가능하다.
음,
아무리 공급이 부족해도 공급이 부족해서 갑자기 급등하잖아요. 그럼 그 다음 이 년이 리스크예요.
아,
너무 급등을 하면 그 다음에 꼭 제자리를 찾아가거든요. 그래서 급등했는데 전세가를 또 안 올려받는 사람이 진짜 잘 없어.
또 실컷 다 올려받아. 그럼 이 년 뒤에 또 이게 제자리를 가요. 그래서 이게 최소 전세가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합니다. 전세가가 오억이면 이십 퍼센트면 얼마죠? 일억이잖아요.
네.
일억 이상의 여유자금이 무조건 확보돼 있어야 된다.
음.
그런 또 이야기도 해주고 싶습니다. 네.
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파크리오보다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아파트 있을까요?
네. 있죠.
오!
많죠. 파크리오 평당가가 이제 팔천 얼마 하니까 평당 구천만 원대, 평당 일억, 일억 삼천, 일억 오천짜리 아파트를 사면 걔가 더 많이 오를 겁니다.
네. 음. 아, 파크리 그거 말고요.
확실해요.
비슷한 금액대.
그 말고? 아, 비슷한 금액대.
네.
그 말은 평당가가 비슷하다는 소리네요.
네.
파크리오랑 일단 비슷한 수준의 아파트를 뭐 한 세 개, 다섯 개 이렇게 뽑아보면 별 차이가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왜냐면 그만큼 수요가 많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 정도 시세 하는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변화를 주고 싶을 거예요. 상급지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야, 이 정도 자금이면 차라리 저기 뭐 노량진 뭐 뉴타운, 뭐 흑석 뉴타운 부터 해가지고 뭐 재개발, 재건축 이런 거 하면 돈 많이 벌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
음. 네.
근데 그 녀석들이 하급지인데 투자금 더 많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하급지인데 돈을 더 많이 넣어야 돼. 사람들이 이거 사요. 전 바보라 생각하거든요. 그냥 돈 적게 들어가는 상급지를 사는 게 낫다. 지금 당장의 안전마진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걸 오래 보유하게 될 텐데 얘가 나중에 연평균 상승률이 높습니다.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완성됐다고 생각해봐요. 그래봤자 그냥 그 동네가 지금 살려고 하는 것보다 하급지예요. 그럼 나중에 결국 일로 갈아타고 싶을걸요? 그럼 내가 왜 이때 아, 이걸 안 샀지라고 후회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얘를 사는 게 낫다. 그리고 파크리오를 검토하는 분들의 선택지는 너무 명쾌해요. 왜 명쾌하냐면 파크리오가 상급지이긴 하지만 뭐 잠실에서 아파트가 완전 최신식은 아니죠. 어느 정도 연식이 좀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 사람이 보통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보통은 용, 더 급지를 올려가지고 용의 꼬리를 살 거냐 뱀의 머리를 살 거냐 이거 가지고 고민해야 되거든요. 평당 사천만 원, 오천만 원짜리는 뭐 마포구에 있는 안 좋은 거 살 거냐, 뭐 동작구에 있는 거 좋은 거 살 거냐 고민할 수 있어요. 근데 파크리오는 지금 팔천이 넘잖아요.
네.
하급지에서 아무리 신축을 검토해봐도 팔천 넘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마포구 성동구 가서 팔천 이상 하는 아파트가 없거든요.
음.
급지를 낮춰서 더 좋은 걸 선택하는 게 불가능해요. 이게 이미 그 격차가 너무 커요. 위로 올라가면. 그래서 파크리오의 경쟁자들 대체 선택지는 서초에 있는 방배동, 용산 이촌동 이거밖에 없어요. 결국은 요 세 개의 지역 중에서 그냥 선택하는 게 가장 무난하다.
어.
좀 뭐 고민했던 것들에 대해서 조금 네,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오늘도 너무 명쾌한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들어줘서 고맙습니다.
광고 한번 하겠습니다. 집값이 왜 언제 오르는지, 어떤 게 저평가인지 판단하지 못하면 계속 흔들릴 겁니다. 기초 강의는 이 강의 하나로 충분합니다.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내 집 마련에 대한 니즈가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실전 수업을 만들었고요. 개인 컨설팅에 가까운 수업입니다. 내 집 마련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습니다. 지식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분들은 스터디가 마음에 드실 겁니다. 똘똘한 한 채부터 재건축, 재개발, 돈 되는 투자처 함께 찾고 싶은 분들을 위한 스터디 준비되어 있고요. 현금 흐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수익형 부동산 종목을 배우는 스터디, 자, 목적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. 링크는 설명란 및 댓글에 남겨 놓겠습니다. 강의 때 뵙겠습니다.